자, 안녕하세요. 황후신당입니다. 2026년 병오년에 1980년생 우리 경신생 구독자분들, 자, 뜨거운 태양이 머리 위에서 장렬하는 역동적인 한 해가 될 거로 보여집니다. 경신이라는 강한 바위야, 그 다음에 병오라는 강력한 불의 기운을 만나는 형국으로, 이를 명리학에서는요, 화련진금이라고 하여 불로써 금을 재련해 보석을 만드는 해라고 표현합니다. 공부 좀 했어요, 제가. 자, 많은 변화와 고비가 예상되지만 이를 잘 견뎌내면 인생의 큰 도약을 이룰 수 있는 한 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자, 이게 2026년도에 1980년생들은요, 변화와 결실이 공존하는 시기예요. 불의 기운이 점점 강해지면서 심리적으로 조급함이 생길 수 있으나 이를 곡 성장을 추진하는 것이 발판이 될 것이고요. 지난 몇 년간 정체되었던 일들이 병오년의 뜨거운 열기에 힘입어 빠르게 진행될 걸로 저는 보여집니다. 다만 중심을 잃지 않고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큰 핵심이라고 저는 보여져요. 자, 금전운으로 봤을 때는 상반기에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고 하반기로 갈수록 자금의 흐름이 안정될 걸로 보여집니다. 투자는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안전자산의 중심의 관리가 필요하고요. 병오년의 화의 기운은요, 변동성의 의미를 하기 때문에 주식이나 코인 등의 변동이 폭이 큰 자산에는 무리하게 뛰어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뭐 빌려준 돈을 받거나 묵혔던 자산의 가치를 이렇게 발휘하는 시기이기는 하지만, 다만 그 돈을 가지고 주변의 유혹에 넘어가서 그 돈을 떼일 확률이 높으니까 그거는 진짜 조심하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우리 경신생분들은요, 이렇게 가만 보면 배포가 되게 커요. 그러다 보니까 누가 무슨 얘기를 했을 때 그 귀를 좀 흘려들었다가 어느 날 순간 딱 꽂히면 그 꽂히는 거에 모든 걸 집중 공략하시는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기도 한데, 돈을 그렇게 흐름대로 쓰다 보면은 반드시 나중에 손재가 분명히 옵니다. 그거 제발 좀 주의하도록 하세요. 자, 조직 내에서 직장은요, 중추적인 역할을 하게 되고 승진이나 보직 해임 후 새로운 중책을 맡는, 뭔가 내가 프로젝트, 프로테이션 뭐 이런 것들이 되게 크게 나한테 잘 찾아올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상사와의 마찰이 계속 있다면은 뭔가 좀 본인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죠? 근데 그거 좀 이겨내세요. 본인의 능력을 확실히 인정받을 수 있는 한 해가 될 걸로 저는 보여집니다. 자, 사업 운으로 갔을 때는요, 새로운 품목을 추가하거나 사업장을 확정하려는 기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렇다고 해서 2026년에는 확장보다는 시스템에서 내 거를 가지고 그걸 집중해야 되지, 뭐 무리하게 확장을 해서 막 크게 벌리고 자금을 막 끌어들여서 막 대출을 이빠이 받고, 이거는 진짜 아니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시스템에 대해서 확장하는 거, 저는 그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애정운으로 봤을 때는 배우자와의 관계는 본인의 고집이 세질 수 있고요. 내가 맞다라는 생각보다는 상대방의 노고를 인정해 주는 자세가 필요해요. 집안 내의 갈등이 크게 번질 수 있으니까 대화의 기술이 가장 중요하고, 또 미혼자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올 겁니다. 특히 여름철에 소개팅이나 미팅, 그 다음에 열정적인 사랑에 좀 빠질 수 있으니까 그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상대방의 겉모습보다는 자기 가치관을, 그 다음에 그 상대방의 가치관을 먼저 살펴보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자, 1980년생은 특유의 추진력 때문에 주변에서 시기 질투가 되게 많이 찾아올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언행을 조심하고요. 겸손을 유지한다면 구설수를 피해갈 수 있을 겁니다. 귀인은, 올해의 귀인은 말띠, 그 다음에 개띠에서 인맥에 나를 도와줄 귀인이 나타날 확률이 가장 높고요. 본인이 해결하지 못했던 난제를 의외의 인물이 나타나서 실마리를 풀어줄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혼자 끙끙 앓기보다는 옛날 어른들 있잖아요. 병도 좀 알려라. 널리 알려야지 약도 생긴다는 듯이 내가 끙끙 앓는 것보다는 여기저기에다 조금 많이 풀어놓고 거기에서 내가 도움을 많이 받는 것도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문서 운을 봤을 때 부동산은요, 집을 넓혀 가거나 새로운 문서를 잡을 기운이 분명히 있어요. 특히 하반기 9월에서 10월, 11월. 좋은 문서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요때 가을쯤으로 초겨울쯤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고요. 계약서 작성 시 세부사항을 꼼꼼히 살펴야 되고, 병오년에는 급격히 기운이 되게 흐르기 때문에 서두르시다가 크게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법적인 검토가 필요한 서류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건강으로 봤을 때는 불의 기운이 강한 해인 만큼 심혈관계, 고혈압, 안구건조증, 또 스트레스로 인한 합병, 불면증 진짜 많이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경신생이기 때문에 찬 음식 주의하고 술 조심하시고 화상, 그 다음에 운전 중에 욱하는 마음, 이런 사고수 정말로 조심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1월부터 3월까지는 계획을 세우고 에너지를 비축하고 주변 정리에 우선에 힘쓰도록 하시고요. 4월부터 6월까지는 성과가 나타나기 시작하니 업무량이 늘어나서 체력 관리에 힘쓰도록 하세요.
7, 8, 9월은 가장 뜨거운 시기이자 위기의 시기, 감정 조절에 유의하고 무리한 투자를 삼가하도록 하십시오. 10월, 11월, 12월 달은 결실을 수확하는 달이기 때문에 문서적인 이득이나 금전적인 보상이 반드시 따를 겁니다. 급할수록 돌아오고 뜨거울수록 식혀라. 본인의 기운이 강해지는 해인 만큼 그 힘을 밖으로 뿜어내기만 한다면 주변이 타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나를 정교하게 깎아내는 시간을 삼는다면 2026년이 되게 괜찮은 한 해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자, 이거는 참고로 경신생이라는 이 글자 자체는 고집이 상당하고 똑똑하고 야물딱지고 이기적이기도 하고 굉장히 맺고 끊고 단정하기도 합니다. 허나 이 때론 차가운 모습으로 인해서 부모 자식 간에도 언쟁이 높아질 수 있고요. 나부터도 자식 간에도 분명히 시끄러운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배우자 간 아니면 연인 관계에 있어서도 내 고집을 무조건 내세울 필요가 없고요. 또 하나, 이 경신생 여자와 남자의 차이점 뭐냐면 다는 안 그러겠지만 은연중에 굉장히 뭐에 뒤집어 씌인 사람처럼 안 그래도 될 일에 갑자기 일을 서둘러서 그 일을 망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분명한 거는 판단력이 흐트러지지 않게 두 번, 세 번 검토하고 내년에 그렇게 운을 다스리도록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